왜요?
아, 갑자기 말하다가 제가 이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 하는데 멤버들 갑자기 이렇게 웃는 거예요.
아니야.
아, 아니다. 그 전말인가? 그때 네가 너무 예뻐서 이랬는데 갑자기 멤버들 웃더라고요.
누가? 승연이가?
울컥한 줄 알았잖아.
나 다시 뗄래요, 그 말.
그 말로 바뀐대요.
울컥한데요. 울컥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으면 넘어갈게요. 자, <laughs> SEUNGYEON 씨, 라면 신동이었잖아요.
네. 맞아요.
네, 왜 지금은 못 끓이게 됐나요? 이런 경우가 흔하진 않거든요.
그때는 정말 라면을 하루에 2개 이상 끓여 먹었는데 그래서 막 떡라면, 뭐 고추라면, 대파도 넣고 콩나물도 넣고 좀 감자, 아니 감자, 만두, 감자 만두 이런 것도 넣고 되게 좀 다양하게 막 했었거든요.
네네. 맛있었겠다.
할아버지랑 같이 만들어서 먹었어요.
근데 요새는 그렇게 안 해 먹어요? 멤버들 한번 끓여주시죠.
라면을 요즘에 네, 예은이가 많이 끓여주고.
예은 언니가 끓여줘요. 요리사여서.
네. 리사, 리사 요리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네. 아, 은빈 씨.
네.
아, 산타가 있는지 없는지 의심하지 마. 몇 살 때 산타 없는 줄 알았어요?
저는 초등학교 거의 고학년 때 알았는데 그게 어떻게 알았냐면 엄마 아빠가 매번 크리스마스 때 산타가 준
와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이돌 라디오 300만 두 번째 에피소드 악마는 블랙을 입는다. 오늘도 CLC와 함께 했는데요. 오늘 어떠셨나요?
또시요?
네네. 지금 시간 좀 보세요. 네, 지금 갈 때가 됐고.
아, 네네네.
네네.
오늘 역시나 너무 재밌었습니다. 항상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뭔가 올 때마다. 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.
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예능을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.
네.
항상 올 때마다.
아, 그러세요?
네, 나가지 못했는데 아직.
네네.
조만간 나갈 수 있지 않을까.
아, 그럼요. 뭐, 어디서든지. 네네. 아이돌 라디오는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문을 열어놓을 테니까요. 둘이서도 오시고, 셋이서도 오시고, 혼자서도 오시고, 언제든지 네, 문을 박차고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끝곡으로는 BTOB의 괜찮아요 들으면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앞에 외치면 뒤에 사랑합니다 다 같이 외쳐주시기 바라요.
네.
자, 그럼 아이돌 사랑합니다. 라디오 사랑합니다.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.